이제 고흥을 한 바퀴 돌아 마지막 여정인 서쪽 선정마을로 갑니다. 선정마을은 가족끼리 찾아온 관광객들과 강태공들이 끊이질 않는 곳입니다. 왜냐고요? 낚시줄만 내렸다 하면 이것 보세요. 아이도 고기를 잡는다니까요.
잡았어요. 아빠.
어휴, 잡았어요?
큰 눈 잡았어요.
잠깐만요. 이게 이름이 뭐야?
문자이.
문절이?
응.
이맘때 잘 잡혀서 자주 자주 오고 있거든요.
예.
예.
<laughs> 기분 어떠세요?
<laughs> 예, 너무 좋습니다. <laughs>
요즘 강태공들에게 손맛을 안겨주는 건 요 문저리, 망둥이입니다. 가을엔 전어가 나고 전어가 가고 나면 문저리, 문저리가 가고 나면 숭어가 들죠. 숭어가 들면 고흥 땅에 겨울이 온 거랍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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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저런, 저런.
선정 월정마을이 하여튼 문절이 최고입니다. 많이, 제일 많이 낚이죠.
어.
문저리는 고흥에서 가장 싸고 흔한 생선이지만 또 그만큼 자주 먹는 단골 식재료지요. 원래 이맘때 선정마을엔 첫 숭어가 날 때랍니다. 그런데 요즘엔 숭어 대신 때 아닌 손님이 든다는군요. 선정마을에서 나고 자란 선장 김창렬 씨는 삼십 년째 배를 탔지만 요즘처럼 바다가 오리무중인 적은 없었다고 하네요. 아내 오현화 씨의 손이 바빠집니다. 이제 슬슬 고기들이 보이겠죠? 요즘 때 아닌 손님이 대체 누구냐고요? <laughs> 집 나간 며느리도 들어오게 하고 저 강부자도 좋아하는 가을 생선 전어가 올라오는군요.
지금 몽이 새끼하고 전어, 저 문절이. 근데 대안이 요 전어가 이렇게 잡힌 뒤 오늘따라 좀 덜 잡혔어.
오늘도 전어가 꽤 잡혔습니다. 바다가 키운 자연산이라 서울에서 보는 전어와는 크기부터 다릅니다.
그거 왜 던져주는 거예요? 어렵게 잡으신 거?
저것도 먹어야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갈매기도. 잠시만.
서울서 시집와 뱃일을 처음 배운 오현화 씨는 이제 고흥 사람이 다 됐죠. 전어는 그물을 걷고 난 뒤부터 진짜 일이 시작됩니다. 그물에 박히듯 걸려있는 전어를 일일이 빼내야 하니까요. 다행히 숭어도 몇 마리 올라왔군요. 이제 고흥에도 겨울이 오긴 오려나 봅니다.
와, 이거 몇 킬로나 나올까, 이거?
아니다, 이거 한 삼 킬로나 나가지고.
선정마을엔 뻘배를 타는 할머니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꼬막 맛이 제법 들 때지요. 선정마을의 꼬막밭은 기름지기로 유명한 여자만 갯벌입니다.
아, 이렇게?
요거 잡았어요.
어.
아니, 그래서 솔직히 잡았지.
예. <laughs>
요. 요, 까불, 까불, 까불. 요거는 뭔지 알아요?
뭐야?
분통. 분통.
어, 큰 놈!
이름이 분통.
예.
알 들었어.
그리고요. 다른 거는 참꼬막 뭐 그런 거 있더만.
이거, 이거 참꼬막이래. 요거 참꼬막. 응.
어.
옛날에는 꼬막 이런 데 쎄버려갖고, 이렇게 더듬으면 그냥 한 주먹씩 잡아갖고 금방 한 방울씩 잡아갖고 온디, 지금은 꼬막이 없어갖고 못 잡는다고.
예.
항상 넘치도록 채워주던 갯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전 같질 않다는군요. 갯일은 고되고 힘듭니다. 그러나 그만큼 보람 있는 일이지요.
어.
하루가 저물었습니다. 그리고 허기가 질 때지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해요?
바닷일과 뻘일을 마친 선정마을 사람들이 조촐한 잔치를 벌릴 모양입니다.
할머니 이 정도면 다 됐어요? 꼬막 제가 씻은 건데. 음, 잘 씻었죠? 아니에요? 이거 또 씻어야 되나? 아.
잔치.
숭어군요.
이걸로 뭐 한두 가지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해먹을 수가 있어요. 숭어 가지고도.
김치요. 이야.
안녕하세요. 어디로 오셨어요? 촬영하러 왔어요.
이게 그 유명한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는 전어 굽는 소리입니다. 맛있는 겨울 숭어로 미역국을 끓이나 봅니다.
아따 미역이 아주 좋네. 그래갖고 그럼 다 끓여갖고 미역국이나 막 먹어요.
이제 시간이 맛을 낼 차례입니다. 겨울에 숭어가 나는 남쪽 동네는 숭어 미역국으로 겨울 영양을 보충했다고 하네요.
찬바람이 나면은 이 가을이 되면은 숭어도 맛있고 전어도 맛있고.
싱싱한 생물들로 진수성찬이 차려집니다.
이거 문저리.
이게 문절이에요?
이게 망둥어. 서울서는 망둥어. 여기는
그리고 요즘 수확량이 크게 줄어 금값이라는 참꼬막도 올라왔습니다.
아유, 참 저는 보기만 하라니 참 야속하기만 한 식탁입니다. <laughs>
뭐 여기는 전부 우리 여기서 태어난 고향 사람들이요.
아, 그러세요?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서 늙었어 이렇게.
아. <laughs> 그래서 건강하신가 보다, 다.
예, 전부 고향 사람이요.
예.
<laughs> 아, 우리 우정을 위하여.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세요. 몸이 건강해갖고.
쭉 드시고, 안주 삼아, 예, 문절이 해 드시고.
병진 씨는 숭어 미역국을 처음 먹어본대요.
아, 개운해.
이리 오셔서 같이 앉아서 오시죠.
아, 좋다. 할머니 사진?
선정마을 할머니들도 병진 씨한테 사진을 선물 받았네요.
아이고 잘 나왔어.
잘 나왔어요.
할머니 사진 나왔어. 맞죠?
뭐 이렇게 머리가 후기 좁단가?
네.
응?
그리고
어머,
이 머리가 후기 좁다.
여기
대문, 대문짝만 해.
전부 다 하구만. 음, 전부 다 하고.
남는 것은 사진 뺏기요.
그래요?
청춘은 다 가불고 남는 것은 저 사진 뺏게.
사진 나왔어. 요거 나.
그래도 마음은 여전히 청춘이에요. 얼마 전부터 선정마을 어르신들은 화투 대신에 다트 게임을 하신다네요.
나 한번 해줄까?
칠 점이 최고점.
어디 어디 한번 해봅시다.
예.
어디 어디서
그동안 뻘에 다니시느라 오늘 처음 다트를 해보신다는 박순애 할머니.
구름 맞았어요, 구름.
내일 모레가 팔순이시라는데 기운이 펄펄 넘치십니다.
처음 던져본 할머니가 제일 잘하는데?
어울렁 더울렁 한평생 이렇게 즐겁게 지낸 곳, 내 고향 선정마을만한 곳은 없답니다.
저 서울 사람들이 오면 아, 아, 안 가고 싶대요.
여기 오면
아, 여기서 살고 싶다고.
고향을 내놔서 큰 고향이지 좋지. 그것같이 좋은 거요. 내 고향이.
따뜻한 남쪽 바다가 안간힘을 쓰며 육지에 매달린 작은 땅을 끌어안았답니다. 어머니 같은 바다는 마르지 않는 곡간이 되어주었고 겨울 들녘도 푸르게 키워냈답니다. 따뜻한 고향 고흥으로 가보세요. 분명 어머니같이 품어줄 겁니다.